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부터 십사 절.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주일입니다. 세상에서 분주하고 지친 삶을 멈추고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리는 은혜의 날입니다. 주일은 단지 예배를 드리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과 다시 연결되고 영혼이 숨을 쉬는 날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두 사람의 기도를 비유로 들려주십니다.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고 또 한 사람은 세리입니다. 그들은 똑같이 성전에 올라가 기도했지만 그들의 기도의 방향과 중심은 전혀 달랐습니다. 바리새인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감사는 참된 감사가 아니었습니다. 입으로는 기도했지만 마음은 자기 중심적이고 하나님 앞에 선 것이 아니라 사람 앞에 자기를 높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반면 세리는 멀찍이 서서 하늘을 쳐다볼 엄두도 내지 못한 채 가슴을 치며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그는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나아갔습니다. 자기의 죄를 감추지 않았고 자기의 연약함을 인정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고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은 자신을 낮춘 이 세리의 기도를 받으셨고 그에게 용서와 회복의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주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진실한 고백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혹시 지난 한 주간 마음에 죄책감이 있었습니까? 지치고 무거운 삶의 짐이 있었습니까? 오늘 주님 앞에 가까이 나가보세요. 그리고 말하세요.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주일은 하나님께 돌아가는 날입니다. 주일은 은혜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신 말씀처럼 오늘 겸손히 주님께 나아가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평안과 회복의 축복을 부어주십니다. 주님은 당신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이제 당신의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께 돌아오세요. 사랑합니다.